안녕하세요. CLASS TV의 정보 전문 리포터 클래스입니다. 혹시 월 일만 원 주택, 천 원 주택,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월세 오만 원 주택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신문이나 에스엔에스에서 한 번쯤 본 것 같은데 대체 이게 실현 가능한 일인지 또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정부 지자체 LH 등에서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를 위해 마련한 초저가 임대주택 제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들을 좀 더 깊이 파헤쳐서 어떻게 하면 혜택을 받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읽어보시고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신혼부부 청년 대상으로 한 초저가 임대주택, 일만 원 주택과 천 원 주택 실제 가능한가? 먼저 많은 분들이 한 달 월세가 일만 원, 천 원 말이 돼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만원 주택이나 천원 주택이라는 이름으로 신혼부부나 청년층에게 극히 저렴한 임대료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공급 물량은 제한적이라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 동작구 만원 주택, 월 임대료 일만 원, 대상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예비 신혼부부, 소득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등, 보증금 약 백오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 사이. 이처럼 수도권의 전월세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일만 원이라는 상징적이고 파격적인 월세가 큰 화제가 됩니다. 대신 입주를 희망하는 사람이 많아서 공고가 나오자마자 빠르게 신청해야 합니다. 인천 천원주택, 월 임대료 천 원, 대상 결혼 칠 년 이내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거주기간 최대 육 년. 인천에서는 하루 천 원이면 월세 해결 이라는 구호로 홍보를 하면서 젊은 층의 관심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신혼 초기에 주거비 부담을 대폭 낮춰주니 결혼 생활을 시작하기에 안정감이 크겠죠. 전남 화순 만원 주택, 월세 일만 원, 공급량 연 이백 가구, 대상 청년 정확한 나이 범위 공고 참조, 신혼부부 등. 전라남도 지역에서도 이런 사업을 통해 인구 유출을 막고 청년을 유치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이 되신다면 농촌 지역의 장점 쾌적한 환경, 저렴한 생활비까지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 왜 이런 초저가 월세가 나올까? 우리 사회에서 청년과 신혼부부는 특히나 주거비 부담이 큽니다. 전세도 월세도 높아 결혼 출산을 미루는 경우가 많죠. 지자체 입장에선 인구를 확보하고 지역 활성화를 위해 이런 획기적 월세 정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재원은 주로 지자체 예산이나 LH 등 공공기관 협력으로 마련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을 위한 고령자 복지주택.
일월세 오만 원 이하. 정말 가능. 고령자 복지주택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극히 저렴한 임대료로 장기 거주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예컨대 이십육 평방미터 주택의 경우 보증금이 약 이백삼십육만 원 정도, 월세 사, 오만 원 선으로 책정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장기 거주 최대 삼십 년까지 이 년 단위 갱신. 입주 자격 무주택자, 소득 재산 기준 기초수급자 일 순위 우대. 주택 내부 편의 손잡이, 미끄럼 방지, 응급호출 등 노약자 배려 시설, 복지관 물리치료실 등 부대시설이 있어 안전하고 편리. 이 왜 중요할까? 나이가 들면서 소득이 줄거나 건강이 나빠지면 월세조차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월 사, 오만 원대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다면 노년의 경제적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죠. 장기적으로도 이사 걱정 없이 최대 삼십 년 거주 가능하니 심리적 안정감도 큽니다. 신청 및 자격 어떻게? LH 마이홈, 만원주택, 천원주택, 고령자 복지주택 등 주요 공공임대 사업의 통합 안내 사이트. 신청 시기나 지역별 모집 공고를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공급 물량이 한정적이라 경쟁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지자체 주택청, 오시 군 구청, 서울, 인천, 전남 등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만원주택이나 천원주택은 지자체별로 공고 시기가 달라요. 예컨대 인천 천원주택 모집 공고가 뜨면 정해진 기간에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신청서를 내야 합니다. 자격 확인. 소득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혹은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정해진 범위를 넘어가면 신청이 불가. 무주택 여부 보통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하거나 소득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자만 가능. 연령 청년 신혼부부는 특정 나이에 만 삼십구 세 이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고령자 복지주택 대상 등. 현실적인 주의점. 공급 물량 매우 적음. 좋은 제도인 만큼 경쟁률이 보통 수십 대 일이 넘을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차피 어렵다고 포기하기보다 자격이 맞다면 공고가 뜰 때마다 지원해보는 게 필요합니다. 추첨 심사 과정. 대부분 서류 심사 추첨 또는 배점 순위 등으로 진행됩니다. 신혼부부 청년 주택은 혼인기간, 소득, 예비 신혼부부 여부 등을 꼼꼼히 본 뒤 선정. 고령자 복지주택도 기초수급자가 일 순위, 그 외 무주택, 저소득 고령자 이 순위 이런 식이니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주택 면적 자금. 만원주택이든 고령자 복지주택이든 보통 이십에서 삼십 평방미터 정도의 소형 평형이 많습니다.
혼자나 두 분이서 살기엔 적당하지만 넓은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다소 협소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관리비 등은 별도. 월세 일만 원이라 해도 관리비 공과금은 별도입니다. 수도 전기가스비, 공용관리비가 추가될 수 있으니 실제 부담은 월 만원 플러스 알파가 된다는 점을 감안하세요. 실제 후기 and 기대 효과. 신혼부부 입주 사례. 결혼 초기 주거비 부담이 컸는데 월 일만 원 주택에 당첨돼서 숨통이 트였습니다. 보증금도 큰 부담이 아니었고 남은 돈으로 신혼생활에 더 투자할 수 있어요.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열심히 저축해 그 후에 전세나 매입을 노려볼 계획입니다. 고령자 복지주택 사례. 육십오 세가 넘어가니 시중 월세가 너무 부담됐는데 고령자 복지주택 덕분에 월 오만 원 이하로 지내고 있어요. 의료복지 시설이 잘 되어 있어 딸아들이 안심하더군요. 덕분에 저도 건강하게 지내며 노후 생활을 즐깁니다. 이런 긍정적 사례를 보면 정부 지자체가 추진하는 초저가 임대주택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 놓치지 말고 꼭 신청. 정말 월 천 원 또는 일만 원 임대료라는 것은 꿈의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분명히 공고가 나오고 실제 당첨자도 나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도 마찬가지로 월세 오만 원 이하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기회죠. 클래스 티비가 강조합니다. 물량이 적고 경쟁률 높으니 공고 시기 놓치지 말기. 요건 소득, 무주택, 나이 미리 확인. 엘에이치나 지자체 홈페이지, 주거복지센터 자주 방문. 오늘 공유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신혼부부 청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계시면 이 좋은 기회를 몰라 지나칠 수도 있으니 공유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죠? 앞으로도 클래스 티비에서는 정부 지원 주택이나 복지 정보를 계속 파헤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주거 걱정 덜어보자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마클래스.